오늘 말씀 마태복음 16장 18절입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반석 위에다 주님의 교회를 세운다고 하셨습니다. 베드로라는 말은 반석이란 뜻인데 원어로는 페트로스로서 작은 바위 혹은 작은 돌을 의미합니다. 주먹만한 작은 돌 위에 집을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가톨릭에서는 반석이 베드로라고 말하면서 주님께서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웠고 베드로를 초대 교황으로 추대한 로마 카톨릭이 정통 사도권을 계승한 사도적인 교회라고 주장합니다. 반면에 개신교에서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반석이다. 따라서 그 신앙 고백에 교회가 세워진다고 주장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4절을 보면 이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언급하고 있고 시편 18편 31절에는 우리 하나님 위에 누가 반석이냐 했습니다. 그러므로 주 하나님이 반석이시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반석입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하셨을 때 이 반석은 페트라입니다. 이것은 기초가 되는 크고 넓은 암석을 말합니다. 작은 돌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믿음이 훌륭한 사람이지만 교회는 사람 위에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 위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사람은 너무 쉽게 변하고 흔들리며 바뀝니다. 사람의 생각과 마음과 말과 행실도 수시로 상황에 따라 변합니다. 이러한 인간 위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변치 않으시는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교회를 세우십니다. 교회는 목사가 세우는 것도 아닙니다. 집사들이 세우는 것도 아니며 회중들이 세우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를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하는데 거룩하게 구별되어 세상으로부터 불러냄을 받은 회중 또는 믿음의 공동체를 말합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서 교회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셨다 하셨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우신 것이 교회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예수님이 세우신 것이 교회입니다. 예수님이 자기 피로 사서 세우신 것이 주님의 교회입니다. 앞에 나와서 봉사하는 사역자들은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데 필요한 일꾼들이지 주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내 교회라고 하셨습니다. 장로교회나 감리교회나 침례교회나 순복음교회나 여러 교단들이 있지만 어느 교회나 예수 그리스도 교회로 주님의 주인이신 주님의 교회이지 사람이 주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사람이 주인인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가 아닙니다. 주님이 자기 피로 세우신 교회만이 주님의 교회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주님이 세우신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셨는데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라는 말씀은 사단의 세력이 주님이 세우신 교회를 결코 이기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사단이 아무리 날뛰고 죽음의 권세를 가지고 있어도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교회를 절대로 이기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떠한 환난과 역경도 능히 이기게 하시는 주님께 날마다 감사, 찬양과 영광을 돌리시기를 예수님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정말 우리의 신앙을 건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